그날은 전체 공강이야. 음, 화이트데이잖아. 널 위해 당연히 시간을 내야지. 좋아. 기대에 부응하도록 노력할게. 참, 삼월 십삼 일은 킹스보이의 첫 공연일이야. 보러 와줄래? <laughs> 나랑 특수요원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? 이번에 맡은 역할은 영국 출신의 특수요원이야. 영국 신사 특유의 고상한 느낌이 있지. 이번 공연 의상은 올블랙이야. 아마도 특수요원 이미지에 맞춘 거겠지? 그냥 공연일 뿐이야. 너무 기대하지 마. 리허설은 내일이야. 너에게만은 내 백스테이지가 언제나 열려 있어. 어, 이제 수업 시작한다. 끊을게. 다시 통화하자.